자, 이 문장 보세요. 이 문장은 전체 내용이 뭐냐면 여성의 사회 진출이 이루어져 가지고 이제 어떻게 여성의 일과 남성의 일이 구분이 이제 희미해졌다 이런 내용이야. 자, 먼저 해석부터 하고 갈게. 따라서 자, emancipation of the women, 여성의 해방 in one generation. 자, 한 세대에 있어서의 여성의 해방은 칠판 보자. 자, 이렇게 일어났습니다. 있었고요. 그 다음에 domestication by husband in next. 다음 세대에 어떻게 남편의 이런 domestication 다음에 이런 게 일어났습니다. 여성의 해방이 여성의 해방이 먼저 일어났고요. 그 다음에 남성들이 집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In the home, 집에서는요, many of the traditional distinction, 많은 전통적인 이런 구분들, 어떤 것들입니까? What used to be considered woman's work, 여자의 일이라고 생각했던 것, 그리고 man's work, 남자의 일이라고 생각되었던 것 사이에서의 이런 전통적인 구분들이 are wearing rather thin, 점차 희미해지고 있다, 점차 사라지고 있다, 이런 내용이야. 자, 이 문장이 어떻게 나오는지 잘 보자. Emancipation이 해방이지. 이게 주어지. 그겠죠? Of woman이겠죠. 여성에 대한 해방이겠니? 됐지? 어디 있어서? In generation. 여기까지는 알겠죠? 자, 근데 잘 봐요. I follow you. I will follow you. I follow you. 그러면 나는 너를 따른다 이거지. 그럼 누가 먼저 가는 거야? 너가 먼저 가고 내가 뒤따른다는 거지. 자, A, B라면 A follow you, A follow B 하면 B가 먼저 가는 거지. 근데 이건 지금 무슨 태야? 수동태가 됐죠? B가 먼저 어떻게 된다는 거야? 먼저 오고 나서 A가 된다는 거지. 됐어요? 능동형일 때는 A가 늦게 가지만 수동형일 때는 B가 먼저 가고 지금 A가 늦게 따라온다는 거죠? 자, 그래서 뭐가 됐다는 거야? 여성의 해방, 어디에서? 한 세대에서 여성의 해방이 먼저 일어났고 그 뒤에 뭐가 일어났다? Domestication of husband, 남편의 가정화가 in the next, 다음번에 일어났다. 이런 문장이지. 자, follow you. 알겠죠? 그리고 in the home, 집에서 그랬어요. 전치사죠? 자, 이 문장은 주어 동사의 일형식 문장이었고요. 자, many of the traditional distinction, 많은 전통적인 구분이겠지. 됐니? 자, between이야. between부터 여기까지 묶어놓고 보니까 between 다음에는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가 와야 되지. 맞니? 자, what절이 나왔어요. 뭐가 나왔다? What절. 자, used to가 있으면 우리가 어떻게 뭐뭐 하곤 했다지요. Be used to하고 달라. Be used to는 여기까지 하고 여기 to 부정사죠. 아니면 전치사 to죠. 자, used to는 뭐라고? 조동사야. 그래서 consider인데 be consider니까 무슨 태? 수동태. 고려되곤 했다. 근데 주어가 있어요, 없어요? 없지. 알겠지? 자, 그러면 consider라는 문장을 잘 알아야 돼. consider는 자, 주어 다음에 consider가 나왔어요.
네.
자, consider가 나오면 뒤에 목적어의 명사가 나오지. 그리고 뒤에 형용사나 뭐가 나온다? 명사의 보어가 나오는 거야. 몇 형식? 5형식. 그런데 이 consider가 지금 무슨 태가 됐어요? 수동태가 이 명사가 주어로 와버렸지. Be considered가 되니까 뒤에 바로 뭐만 따라온다? 명사나 형용사가 하나만 따라오는 거지. 뒤에가 그렇잖아. 그래서 남자나 여자나 남자의 일로서 여겨지곤 했던 것. 이해됐어요, 이게? 여기서 구문이거든. 이런 것 사이에서의 구분이지. 구분이. 자, 그러면 이 구분이 주어예요? many가 주어요? 전통적인 구분. 많은 구분들이겠지. Are. 동사는 are죠? Are. 자, wearing rather thin. 뭐하고 있다? 희미해지고 있다. 알겠어요? 여기까지가 진행형이죠? 자, 이형식 문장입니다. 몇 형식이요? 이형식. 이해됐죠? 자, 이 문장에서는 우리가 지금 보어를 찾고 있는 문장이다. 무슨 문장이야? 보어를 찾고 있는 문장. 그래서 be동사 다음에 지금 wearing rather than thin은 뭐야? 보어죠? 형용사지. 어떻게? wearing도 어떻게? 희미해진다 이 말이겠지. 얇아지는 거, 오히려 얇아지고 있다. 이렇게 하죠. 그래서 지금 뭐가 나왔다? 보어를 배우고 있다. 알겠죠? 정리.